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 명륜대학에서 이십일 세기 논어 답하다를 강의하고 있는 한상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나를 세우는 방법에 이어 미움받을 용기 수리편 십일 장 종호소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얼마나 행복한가요? 조사에 따르면 우리 국민이 체감하는 일상의 행복은 별로 높지 않습니다. 자살률, 저출산율, 이혼율, 해외 입양률 등이 세계 일 위 혹은 아시아 일 위 등을 오르내리고 있는 실정이죠. 물질적 풍요와 입신양명을 행복의 주요 척도로 여기는 현대인들은 늘 상대적 박탈감에 시달리며 살아가는데 진정한 행복은 무엇인지를 논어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다는 직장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 시대, 흔히 높은 연봉에 안정된 직장을 박차고 나온다면 세상의 시선이 인내와 끈기가 부족하다고 성화를 하거나 부모님 몰래 좋다는 대학을 자퇴하고 식당을 하겠다면은 자신을 바라보는 가족과 지인들의 시선이 곱지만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이런 의미로 본 강좌의 주제를 미움받을 용기로 정하고 여러분과 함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살펴보면 잘 나간다는 직장이 타인의 시선으론 안정적인 직장일지 모르나 정작 당사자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주위의 가족과 친지들이 생계를 걱정해 주는 듯 우려의 오지랖과 측은한 시선을 보내올 때면 사람이기에 자신의 판단이 흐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위 안정된 직장의 삼 종 세트, 월급 잘 주고 쉽게 망하지 않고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정년이 보장된다는 것이 과연 안정적인 직장을 대변할 수 있을까? 아, 그 속에 자신의 적성이 맞거나 좋아하는 일은 끼어들 여지가 없습니다. 돈을 많이 벌거나 남들에게 인정을 받는 자리에 있을지는 모르지만 과연 그것이 행복인가에 의문이 듭니다. 행복 추구는 인간의 필연적 행동이며 삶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직장도 모두가 바라는 일도 내가 좋아야 하고 설레임에 대한 기대가 있어야 출근도 하지. 그렇지 않으면 나의 존재는 그 속에서 찾을 방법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종호소호. 아, 미움받을 용기로 제가 부제를 정했는데요. 자왈, 부이가구야, 수지편지사, 오역위지, 여불가구, 종호소호. 오케이. 공자가 말하기를 부귀라는 것이 과연 구할 수만 있다면은 비록 내가 말채찍을 휘두르면서 관리의 앞잡이 노릇을 할망정 나 또한 하겠다. 그렇지만 만약에 그것이 구할 수가 없다고 그러면은 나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이 내용이 함축하고 있는 것은 부귀와 좋아하는 일 두 가지를 모두 동시에 갖기는 어렵다는 뜻을 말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차라리 부귀를 포기하고 올바른 도리와 천명에 따라 사는 길을 택하겠다가 되겠습니다. 자신에게 놓여있는 환경 그 자체를 즐길 수 있는 주체적 삶의 방향을 제시함으로써 부나 명예에 구애됨이 없이 안빈, 가난함을 편히 여기는 것을 긍정적으로 보게 되는 논거가 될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소사 음수, 곡괭이 침지, 낙역 기재중의, 불의의 부착이 어하여 부분. 혹은 예를 들어서 거친 밥을 먹고 물을 마시며 팔을 베고 누워도 즐거움이 또한 그 속에 있으니 옳지 못한 일로서 부귀를 얻는다는 것은 나에게는 뜬구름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요 밑에 보시면 자왈, 부역이, 시인지소욕이야, 불이기도 득지 불처야, 빈여천 시인지소야, 불이기도 득지 불거야. 그러니까 부귀라는 것은 사람들이 모두가 원하는 바이지만 그것이 올바른 도로서 방법으로서 얻은 것이 아니라고 그러면은 머물지 않겠다. 어, 빈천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모두가 미워하고 싫어하는 것이지만 그것이 설사 올바른 방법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내가 떠나지 않겠다. 어, 부귀에 머물지 않는다는 것은 어, 의의 편안함을 말하고, 그 다음에 빈천을 떠나지 않는다는 것은 명예 편안해하는 것으로 안빈을 긍정적으로 보는 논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빈여천, 아, 불이기도 득지, 에, 불거야. 이거는 자신은 선량하게 사람의 도리를 다하고 윤리를 지키면서 살았으나 사회가 타락하고 부도덕하여 빈천하게 되었다고 해도 그것에 실망하지 않고 거울 삼아서 해결해 나가야지. 내가 처한 빈천은 부당하다고 뛰쳐나오려고 한다면 자연히 그 인에서 멀어져서 군자다운 실질이 없음을 말하겠습니다. 아, 그럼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부와 행복의 관계. 아, 부와 행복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역사적으로 물질적 삶은 개선되었다 해도 경제성장 그 자체가 개인의 행복을 증진한다는 증거는 아직 없습니다. 그럼에도 인간의 속성상 부와 행복의 관계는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 외에도 물론 건강, 나이, 취미 등을 들 수 있겠죠.
아, 폴 세뮤얼스는 행복이라는 것을 갖다 함수로 나타냈는데 행복이라는 것은 결국은 소득이나 돈이 많을수록 행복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다만 여기 desire, 그 욕망, 그 즉 갖고 싶은 것을 갖다가 줄일수록 행복이 더 증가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유학사상에서는 안빈낙도를 갖다가 행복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뭐냐, 예를 들어서 어, 도를 즐긴다는 것, 도를 즐기기, 즐긴다는 것이 그 자체가 행복이고, 그 다음에 가난함을 갖다 편히 여길수록 그 행복도가 증가한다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안빈낙도는 소득 외에 비경제적 요인에 의해서도 즐겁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음을 말합니다. 제임스 디센베리는 부는 상대적 개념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즉 풍년거지가 더 서럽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뭐 서양 사람 찰스 킨들버그는 친구가 부자가 되는 것만큼 사람의 분별력을 어지럽히는 것은 없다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 동서양에 큰 차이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여기 밑에 불한가의 환불균, 불한빈이 환불안, 이것은 적음을 걱정하지 말고 고르지 못함을 걱정해라. 또 불한빈이 환불안, 어, 가난함을 걱정하지 말고 그 편치 못함을 갖다 걱정하라. 이런 그 얘기가 있습니다. 천년 전에 송나라 시대 때의 육상사는 불한빈 환불균으로, 여기 불한빈 환불균으로다가 요약을 합니다. 여기서 환불균이 의미하는 것은 부정부패와 불공정을 의미하는 것이죠. 다음 리처드 이스털린 파라독스라고 하는 얘기가 있는데 리처진, 리차드 이스털린의 역설이라고도 하죠. 돈이 어느 선을 널, 넘게 벌기 시작하여 만족점에 도달하게 되면 더 이상 행복이 비례해서 증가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천만 원을 벌었을 적에 일에는 행복이 있는데 만약에 내가 사천만 원을 벌게 되면 사의 행복을 갖다가 느끼죠. 근데 팔천만 원이면 물론 또 팔, 팔의 행복을 느낄 수 있지만 일억 육천으로 됐다고 해서 열여섯 배로다가 늘어나는 게 아니다. 어느 수준까지는 비례해서 올라가다가 더 이상 포화 만족점에 이르게 되면은 그 가성비가 낮아진다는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돈을 벌기 위해 인생에 너무 많은 시간을 쏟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하나는 남과 비교를 멈추고 갖고 싶은 것 적을수록 행복하다고 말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무한히 돈을 많이 벌수록 행복이 증가한다 하지 않는다는 것은 거기에 그 가성비, 즉 수면, 잠을 적게 자야 되고 여가 시간이 내가 줄고 또 건강을 또 해칠 수도 있고 사랑 같은 사랑을 하는 시간이나 친구와 즐거운 여행 같은 것들이 희생이 더 커지기 시작한다는 뜻이죠.
또 한 가지는 어, 이 제임스 디센베리의 부는 상대적인 개념이라는 거에서 좀 이해가 될 만한 것은, 만약에 내가 연봉을 갖다가 십만 불을 받는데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들이 이십만 불을 받는다. 그것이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 내가 십만 불이 아니라 오만 불을 받지만은 다른 사람들이 이만 오천 불을 받는다. 그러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이러니하게도 삼분의 이 이상이 그 후자를 선택을 한다는 것이죠. 즉, 나보다 부자인 것을 갖다가 잘 이해를 갖다 안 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렇지만은 이것이 무한정 또 낮은 그런 가난 쪽으로 다 흘러가서는 안 되겠죠. 종호소호라는 것은 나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되는데, 어, 맹자가 말하기를 무항산 무항심을 갖다가 말했습니다. 경제적인 생활이 안정되지 않으면 바른 마음을 견지하기 어렵다는 뜻이죠. 때문에 최소한의 의식주에 관한 기초소득은 있어야 할 것을 전제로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돌이켜보면은 과거에 못 살던 시절은 먹는 것이 우선이었으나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진 지금은 대부분 어느 정도의 노력만 있다면 무항산 무항심을 못 지킬 그런 정도는 아니라는 점을 염두에 둬야겠습니다. 아, 한 가지 그 예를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위르겐 푹스의 이야기인데요. 멕시코 시티에 사는 상인이 그 시골, 그 시골 마을 아시엔다라는 곳에 볼일을 보러 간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서는 이 사람이 거기를 갔다가 그 볼일을 보는 과정에서 시장터를 한번 지나가는데 원주민이 만들어 파는 공예품을 봅니다. 근데 그 공예품 자체가 자기 이 상인 눈썰미가 있어서 그것을 만약에 멕시코 시티에다가 돌아가는 길에 갖다 팔게 되면은 아무래도 자기의 노자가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원주민한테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원주민한테 말하기를 이게 얼마씩입니까? 그랬더니 하나에 오십 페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내가 이걸 스무 개를 사가지고 갈 테니 얼마에 주겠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렇게 했을 적에 그 원주민이 골머리 생각을 하더니 백 페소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인이 자기 귀를 의심하면서 아니 내가 이걸 다섯 개, 열 개도 아니고 스무 개를 사가겠다는데 어떻게 해서 이게 백 페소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원주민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저는 하루에 이거를 갖다 한두 개 정도 팝니다. 그러면은 그 파는 돈을 갖고 집에 돌아가서, 어, 사랑하는 자식들하고 부인하고 같이 즐거운 저녁 식사를 하면서 하루를 보냅니다. 다음 날 아침에는 또 그날 팔 물건을 즐거운 마음으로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는 그러한 그 작품을 만든다는 그런 자긍심을 가지고 물건을 만들어서 또 시장에 나오면은 이웃 상인들과 즐겁게 또 얘기를 하고 이러면서 하루를 또 보냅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것을 갖다가 스무 개를 갖다가 만들고자 하면은 그러한 그 작품을 만든다는 자긍심은 온데간데 없고 스무 개를 만들어야 되는 노동과 그에 따른 고통만이 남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즉 예를 들어서 이 원주민은 돈에 이미 초연했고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겠다는 그 의지의 표현을 말하는 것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인부지 이 불온의 발로. 이거는 뭐냐? 어, 인부지 이 불온, 불욕 군자 호화. 즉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 않아도 어, 화를 내지 않는다. 근데 이것을 갖다가 조금 더 우리가 달리 얘기를 해서 남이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지 않는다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부귀와 명예, 권력으로부터 자유롭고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 않겠다는 그런 얘기죠. 스스로 그리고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자아존중 확립의 그 기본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어, 자신에게 놓여 있는 환경 그 자체를 갖다 즐기는 주체적인 삶이 되겠습니다. 남을 의식하지 않고 그 안빈을 갖다가 편히 여기고 어, 이런 식이 된. 그래서 그 군자는 탄탕탕, 소인은 장척척이라고 해서 군자는 순리적 삶과 천리를 따름으로 심신의 구애 없이 편안하죠, 항상. 그렇지만은 소인은 외물의 불임을 당함으로 늘 걱정과 근심이 가득하다 하겠습니다. 그 이런 것이 소인의 경우는 예를 들어서 친구가 큰 집에 살거나 좋은 차를 타고 나타나면 왠지 의기소침해지기도 하고, 그러나 나도 그래야겠다는 지나친 욕심과 부러움은 어, 집착으로 이어지고 끝내는 고통으로 연결된다 하겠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겠다는 내면의 수양이 요구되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어, 우리가 종호소를 하기 위해서는 주체적인 삶의 방향을 갖다가 한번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하는 일에 대해서 스스로에게 질문이 필요한 것이죠. 이것이 내가 진실로 하고 싶은 일인가? 정말로 잘 할 수 있는 일인가? 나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일인가? 내가 꿈꾸는 세상을 향한 일인가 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페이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부의 순천명에 관한 이해를 갖다가 일단은 우리가 좀 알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공자는 오십 세에 지천명이라고 하여서 천명을 알았다 하고 계시편 팔 장에서는 외천명을 말합니다. 즉 천명을 두려워한다. 나아가 맹자는 순천명을 말합니다. 순천자 존, 역천자 망이라고 합니다. 즉 군자는 눈앞에 달콤한 유혹을 뿌리치고 이치와 순리에 따라 외로, 의로운 길을 택하는 것, 즉 사회의 기본 규범과 윤리를 지키는 것이 순천명이라고 하겠습니다. 소인이 천리대로 사는 것은 기실 평범하지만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아, 여기서 보면은 군자는 부자, 부라는 상대적 개념으로부터 초탈함을 말합니다. 또한 아, 사생유명, 죽고 사는 것은 명에 달려 있고, 어, 부귀는 제천이라고 해서 하늘에 있다고 얘기합니다. 즉 운명은 태어날 때 부여받은 것으로 정해져 있고 자연의 이치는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어기지 않고 거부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부위가구야란 그 의미는 이미 하늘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구하려고 해서 구해지는 것이 아님을 역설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군자 소위이행 고심락 관락 심상관락 소인 환득 환실 고심상 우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군자는 군자라는 처지를 바탕으로 행하기 때문에 마음이 늘 여유롭고 즐겁다. 하지만 소인은 그 얻으려고, 그러니까는 출세를 하거나 부귀를 얻으려고 근심을 하고 또 얻고 나면은 그것을 잃을까 봐 또 근심을 하기 때문에 늘 걱정과 근심이 가득 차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사실은 예를 들어서 그 이러한 그 부의 순천명에 관한 이해는 바람에 날리는 꽃씨는 자리를 보고 떨어지는 게 아니다. 군자라면은 어디에 떨어지든 최선을 다해서 꽃을 피우는 것일 뿐이고 그것이 양지가 됐건 음지가 됐건 가리지 않는다는 뜻이죠. 다음 페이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빈낙도, 희로애락의 감정과 물질적 욕망으로부터 초연하고, 그러니까는 가난을 갖다 편히 여기게 되면은 그 희로 물질적 욕망으로부터 내가 뭐 구애될 것이 없겠죠. 그다음에 인간의 본성을 회복하고 전인적 인격 완성, 즉 도를 갖다가 내가 닦아서 올바른 그 나 자기 수양을 하기 때문에 그 인격 완성을 하는 이것을 갖다가 즐겨하는 것, 이것을 갖다가 안빈낙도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어, 소인은 빈천에 처해서 편, 편안함을 느끼지 못해요. 아, 부귀하더라도 항상 또 불만족스러워하고, 빈천에서 누추한 집에 살던 사람은 부귀에 처하면 곧 본심을 잃기 때문이죠. 즉 남을 배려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남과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파탄을 갖다 일으키기도 하죠. 옛날에 그 안회가 누항에서 즐긴 것은 부귀가 아니라 도였기에 빈천과 부귀에서 자유로웠던 것이죠. 아, 실생활을 하면서 비교의 악순환에서 벗어나는 방법으로 그 리처드 이스털링 경제학자는 말하기를, 불황에는 과거에 좋았던 시절, 어, 그리고 또 호황에는 더 잘 버는 사람과 비교한다면 이것은 불행을 자초하는 것이다. 반대로 내가 지금 소득이 안 좋았지만 더 안 좋았던 시절을 생각을 하고, 어, 지금 만약에 건강이 설사 좀 안 좋다 하더라도 부모 세대 오, 삼사십 년 전에는 의료기술이 발달되지 않아서 이미 내가 뭐 더 아플 수도 있는데 지금은 더 좀 더 낫다고 하는 그런 위안을 받고, 가정생활 역시 현재에 대한 감사와 경건한 마음 자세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사를 감사히 여기는 것을 갖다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그때 곧 즐거움은 마음의 의지에 달려있는 것이다.
그렇지만은 소인, 특히 사회적 존재인 인간은 목숨보다 체면, 품위 유지를 하려고 하죠. 그리고 남에게 인정받고자 자리를 탐하고 어, 뭐 갖고 싶은 것 이런 거를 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크 라캉이 말하기를 인간은 타인의 욕망을 욕망한다. 즉 오직 남들을 위해서 살고 있는 거예요. 남들에게 인정받고 남들에게 존경받기를 원하고 어, 오로지 나, 다, 남들의 평가가 내 삶의 기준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자크 라캉에 이어서 쇼펜하우어는 우리는 다른 사람과 같아지기 위해 인생의 사분의 삼을 상실하고 있다고 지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인부지 이 불온이라는 것은 남 신경 안 쓰고 남과 비교를 안 하, 안 하고 나는 나로서의 그 존재감을 갖다가 갖고, 그러므로 나는 내가 구애받은 바가 없으니까는 내 좋아하는 바를 갖다가 한다. 그래서 종호소호로 체현되는데 이것은 궁극적으로는 안빈낙도가 있을 경우에서는 더없이 마음이 편안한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 조선시대 그 대표적인 종호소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연암 박지원은 그 연암집 형원도 필첩서에 보면은 욕심과 욕망 모두 버리고 일가를 이룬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서예가 최흥효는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이제 그, 그 글씨를 잘 썼는데 과거 시험을 보러 갔어요. 과거 시험을 보러 가서 답안지에 답안을 쓰다가 글자 하나가 턱 하고 튕겨 나왔는데 이것이 자기가 그토록 쓰고 싶어 했었던 왕희지의 글씨체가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그 글씨만 들여다보고 있는 거야. 답안 쓸 생각은 하지도 않고. 그러다가 어, 결국은 어, 그 시권을 접어가지고 가슴에 품고 집으로 옵니다. 답안을 제출을 하지 않고. 예, 득실, 뭐 이익과 손해 같은 그 가거급제 여부 따위는 마음에 두지 않았다는 얘기죠. 화가 이징이 어렸을 적에 삼 일 동안을 갖다가 찾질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집안에서 난리가 나가지고 찾으러 다니다가 다락방에서 찾았어요. 그래서 뭐 하고 있었나? 거기서 그리다가 그림을 그리다 자고 그리다 자고 그러다 보니까는 그 아버지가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그 회초리를 들고 막 때려주는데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그 눈물을 찍어가지고 또 새를 그리고 있었어요. 그 무섭고 아픈 순간 그 영역의 분별이 그림에서 잊혀졌다는 얘기죠. 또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학산술에는 그 노래를 잘했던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그 매일 산에 들어가 가지고 노래 한번 부르면은 흙 한 줌을 담고 흙 한 줌을 담고 해가지고 남학신이 가득 차면은 돌아와요. 그래서 어느 날은 그 산에 가서 노래를 부르다 산적대를 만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꼼짝없이 죽는 상황이 됐는데 어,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내가 노래나 하나 하겠다. 이렇게 하니까는 아, 뭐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주는데 산 사람 소원 못 들어주느냐? 그냥 한번 불러봐라. 이렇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노래를 부르는데 이 노래에 이 산적대들이 눈물을 안 흘리는 사람들이 없이 막 감격을 한 거죠. 즉, 이 죽고 사는 것이 마음속에 드, 들어올 여지가 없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도전이라는 것을 즐긴다고 하는데 의미 있는 의식 변화라고 하겠습니다. 이는 어느 정도 경제력이 뒷받침되고 나서의 현상이죠. 요즘 말로 덕후, 즉 매니아를 말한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도 한두 가지의 매니아적 취미 정도는 가지고 진정한 즐거움과 행복을 찾는 데 힘써야 할 것입니다. 초정박자가는 새로운 세계를 개척하고 전문적인 기회를 익히는 자는 오직 벽과 치, 즉 벽이라는 것은 편벽되어서 어떤 일에 골몰하는 거, 그 다음에 치라는 건 백치, 즉 바보처럼 멍청한 듯 일에 집중하는 그러한 그 벽과 치를 가진 자만이 할 수 있다고 말을 하죠. 벽이 없는 사람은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벽과 치는 즐거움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자신조차 있는 몰입의 세계로 들어감을 말하죠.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맺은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호소호는 아, 자본주의에 종속된 물질적 욕망과 사사로운 이해관계에 익숙하고 타성에 젖은 우리에게 무욕과 순진으로 이 세상을 다시 보게 해준다. 종호소호는 땅 위에 고정된 삶, 무슨 뭐 직장을 출퇴근을 갖다가 뭐 하는 그러한 굴레에서 벗어나 무한히 펼쳐진 하늘의 길로 도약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 그다음에 종호소호는 세속의 부귀나 영화를 통하여 얻는 그런 고루한 즐거움이 아닌 참다운 즐거움과 기쁨으로의 전환을 제시한다. 아, 종호소호의 기착점은 안빈낙도임을 궁구하여 너무 많은 욕심을 내지 말고 올바른 그런 어떤 인륜과 도덕을 지킴으로써 행복이란 그 찾을 수가 없는 게 아니고 부귀공명에 있는 것도 아니다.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보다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인식하는 계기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 빈자란 적게 가진 것이 아니라 가진 것보다 욕심이 큰 것을 말합니다. 아무리 비싼 옷이라도 맞지 않는다면 벗어던지고 맵신하고 개성적인 무명옷으로 갈아입고 진정으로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일에 충실할 때 비로소 세상이 온전하게 보이고 즐거움과 행복을 누릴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종호소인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욕구와 법도의 이상 경계에 대해서 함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